예, 반갑습니다. 저는 울산에서 이런 사태를 계속 지켜보다가 도저히 못 참고 서울까지 올라온 23살 청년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이 되면 논산으로 입대를 합니다. 논산으로 입대를 하는데 거기 가서 나라 지키는 거나 여기 와서 나라 지키는 거나 똑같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무대 위로 올라와 보니까 수많은 태극기와 성조기들이 보입니다. 예전에 우리 선조들, 특히 우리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이 이런 광경을 같이 봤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가슴이 벅찹니다. 그리고 나라가 왜 이런지, 도대체 왜 이렇게 돌아가는지 도무지 이해되지 않습니다. 뒤에 영상이 크게 틀어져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뒤에서 앉아있으면서 저도 계속 봤는데요. 노래만 계속 부르고 있습니다. 저게 탄핵 시위인지 인기가요인지 구분도 안 갑니다. 그리고 저쪽은 응원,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있지만 저쪽에서는 응원봉을 들고 있답니다. 여러분, 응원봉과 태극기가 같습니까? 더욱더 강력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파와 좌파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좌파는 감정적입니다. 감정에 호소하고 감성에 호소합니다. 하지만 우리 우파는 팩트를 기반으로 이성적으로 판단합니다. 맞습니까? 저는 오늘 이 연사에 나오기까지 좀 많은 고민을 했지만 딱 세 가지 정도는 꼭 짚고 가야겠다 싶어서 무대 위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공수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영장을 집행하겠다라고 하는 공수처, 공수처에게 대통령 내란죄를 수사하는 수사 권한이 있습니까? 수사 권한이 있다 쳐도 그것은 어디에 청구를 해야 됩니까? 중앙지검입니다. 하지만 공수처 그리고 검찰들 어디다가 맡겠습니까? 서부지검에 맡겠죠. 이거 완전히 판사 쇼핑 아닙니까? 친한 판사 있는 곳에 영장 청구해서 말도 안 되는 영장 받아내서 대통령 체포하겠다고 나선 놈들이 민주당 저놈들입니다. 말이 됩니까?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되냐? 저들이 판사를 쇼핑할 때 우리는 이재명 구속해서 어느 구치소에 보낼지 쇼핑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자, 두 번째입니다. 선관위입니다. 선관위 정말 말할 거 많지만 부정선거, 예전에는 극우들이 얘기하는 허황된 얘기가 아닌가라고 저는 의심만 했었습니다. 저 또한 의심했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님의 계엄 이후 많은 것들이 국민들에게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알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이렇게 많이 까발려졌는데도 아닙니까?
종이가 빳빳한데도 선관위는 형상기억 종이랍니다. 선관위는 노벨상을 내놔라! 자, 그리고 마지막 탄핵입니다. 민주당은 약 30여 차례 국정을 마비시킬 만한 탄핵을 남발했습니다. 대통령 탄핵, 국무총리 탄핵, 장관들 탄핵, 민주당 수사하는 검사 탄핵, 중앙지검장 탄핵, 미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 정도로 국정마비 시키는 게 바로 내란 아닙니까 여러분? 예비 군인으로서 그리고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국민 한 명으로서 여러분들 앞에서 크게 한번 구호 한번 외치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살리고 싶습니다. 민주당 해체! 선관위 해체! 이재명 구속! 자유민주주의 만세! 감사합니다.
자, 아우, 너무 군대 잘 다녀오세요. 네, 아, 충성. 네. 아, 저런 청년이 군대 가면 뭐 북한군이 쳐들어올 수가 없을 거야. 네.